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아, 오늘 십일월 이십구일 화요일, 예, 백이십일 번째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어떠셨어요? 지난밤 아주, 아, 한국과 가나전에서 우리 선수들 참 열심히 싸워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아쉬운 점들을 뭐 항상 어떠한 일에든 결과에 아쉬움이 따르는 건 뭐 인지상정이죠. 어, 그래도 최선을 다해준 선수들에게 진심으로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그, 아, 요번에 진짜 그 조규성 선수, 아, 새로운 모습, 그, 어, 정말 그 날렵한 헤딩 슛이 가슴을 후련하게 했습니다. 연달아 두 골이나 하고, 또 우리 이강인 선수, 아이, 그 아주 그 좀 더 일찍 조금 후반 한 삼십, 아, 저 전반 한 삼십 분 그때쯤이라도 투입됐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그런 아쉬움도 있고요. 아, 우리가 얼마든지 이길 수 있는 그러한 그, 어, 게임이 아니었는가라는 그런 생각도 사실 들었습니다. 뭐, 어, 가나 선수들도 뭐 폭격기 같았습니다. 하지만 우리 선수들 최선을 다했고, 어, 정말 집념, 투혼, 뭐랄까, 그 아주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서, 아, 참, 아, 축구도 이제 예전 같지 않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저는 가졌습니다. 아, 아쉬움은 많이 남습니다. 그 아쉬움이 남는 것만큼, 음, 우리도 또 시를 또 열심히 써야 되겠죠. 시 쓰는 방법도 마찬가지 그런 것 같습니다. 아쉬움이 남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쓰는 거죠. 예, 최선을 다한다는 그 의미가, 아, 어떻게 받아들일까, 어떻게 표현을 하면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어, 해봤는데요. 음, 정말 최선을 다할 때는, 어, 앞도 뒤도 옆도 보지 않습니다. 예, 최선을 다하는 것에는 항상, 어, 자기가 목적하는 바에 대한 가고자 하는 그 방향성을 따라서 곧장 줄곧 한 길로 가는 것이 최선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하여튼 뭐 숨죽이고, 어, 마음 들뜨면서, 어, 지켜본, 예, 게임이었습니다. 아주 그 월드컵, 아, 아주 또 흥미진진합니다. 그 후반 하여튼 참 그 후반전, 아, 그 구십 분에 아쉬운 그런 거, 그것만 아니었어도 또 우리 선수들이, 어, 그 슈팅을 꽤 많이 했어요. 볼 리드력도 좋았고, 제가 봤을 때는 아, 정말 얼마든지 가능성이 높았는데, 우리 저 손흥민 선수도 참, 어, 끝까지 멋진 그 투혼, 또 자신의 역할 그 감당하는 모습에, 아, 정말 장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확실히.
확실히 그 저, 어, 그 스타라 할까? 영웅은, 예, 어떠한 상황에서든 기죽지 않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절대 자신의 어떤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만으로도 아, 정말 훌륭한 어, 그런 경기를 했다고 아, 저는 참 어, 격려와 칭찬을 보내고 싶습니다. 시를 쓰는 시인으로서의 자세, 예, 그런 모습들도 저도 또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과연 뭐 얼마나 어떠한 부분에서 어, 시인으로서의 그 모습들을 표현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매번 매 때마다 글을 쓰면서 글을 접할 때 내가 어떠한 단어와 용어를 선택할 것이냐에 대한 고민을 좀 하게 되긴 됩니다. 물론 시의 문장도 어, 중요하지만 거기에 대, 에, 비유돼 있는 함축성 있는 어, 언어를 선택해야 또 제목을 예, 정하게 되죠. 제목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제목을 정하는 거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하냐면 그 제목이 하나의 어, 그 모든 작품의 모든 것을 아주 최상으로 끌어올리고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러한 어, 경우도 많이 있고요. 노래 가, 노래 같은 가사 경우에도 그런 부분이 있겠죠. 뭐 여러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영화 제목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거기에 부수적으로 함축되어 있는 모든 것들이 어떠한 시너지를 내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도 제목을 어떻게 선정하느냐에 따라서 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글에 대한 포괄적인 의미와 내용을 함축적으로 담아주는 그런 제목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그 매일 쓰는 시 속에서 뭔가 어, 또 다른 부분을 자꾸 이제 찾아보고 싶고 또 도전해보고 싶고 또 이렇게 연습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들도 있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의 저의 그 작품 속에서 나타나는 어, 모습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글쓰기에 대한 어, 마음가짐. 근데 사실 우리가 이제 그런 이야기 많이 하죠. 먼저 사람이 되라고. 예. 그 저도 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laughs> 아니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참 자신 있게 아우 나 참 어, 이제 사람같이 살아 이런 얘기를 <laughs> 함부로 하지를 못합니다만 음, 정말 노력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먼저 사람이 되라는 그 말, 그 옛 사람들의 그 어떤 말씀들이 참 굉장히 그, 어, 뭐랄까 그 성현의, 어, 성현들의 말씀뿐만 아니라 어른들의 말씀이 참 진리가 아니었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굉장히 어, 의미와 어, 내용을 함축되어 있는 우리나라의 고사성어라든가 모든 이제 뭐 나름대로 이제 여러 가지 한자라든 뭐 이제 물론 뭐 중국의 어떤 저걸 영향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떠한 어, 어른들의 그 말씀들, 그런 것들이 하다, 하다못해 그 지금 현대 사회에서도 역시 살아본 사람들의 경험담이 아닐까, 또 그러한 어, 말씀 속에서의 그 지혜로움 같은 것, 그런 것을 생각한다면 참 굉장히 훌륭한 우리 그 조상에 대한 어떤 어, 감사와 음, 어, 덕을 많이 보고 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저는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생각같이 비가 많이 오지는 않았습니다만 어제부터 조금 이제, 이제 어, 많이 좀 오는 지역도 있었고요. 제가 어제도 음, 사실 저기 어디지? 어, 와부, 예, 그 거기가 남양주, 예, 와부 거기 좀 이제 갈 일이 있어서 다녀왔습니다만 비가 좀 꽤 왔습니다. 올 때 거기서는 별로 아니었는데, 예, 올 때 보니까 또 비가 꽤 오고, 하여튼 어, 교통 그 흐름 정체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지만 그런 모습들, 어, 상황들, 사람의 그 관계, 만남, 또 그 장면들 하나하나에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글에 대한 표현이 나오고 내용들이 또 각인되는 어떤 그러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무엇을 바라보고 시인이 어떤 상황에서 무엇을 보고 느낀 점에 대한 메모의 습관도 중요하지만, 음, 정말 중요한 건 요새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스마트폰 시대라 스마트폰을 하나씩은 다 갖고 계시잖아요. 자신이 본 좋은 장면, 좋지 않은 장면, 또 어, 뭔가 느낌이 와닿는 그런 장면이 있으면 항상 이렇게 음, 그 사진을 찍어 놓고 다시 그 상황을, 어, 그 사진을 찍었을 때의 생각들을 다시 한번 환기시켜보고 각인시키면서 내 자신에 대한 생각이 어디에 있었던가라는 그러한 부분을 포인트로 해서 언어를 풀어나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러면 시의 작품이 완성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오늘 이제 또, 어, 벌써, 어, 한 주도 이제 화요일 벌써 시작됐죠. 이제 화요일 오늘도 비가 꽤 온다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문제는 많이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화물연대의 파업 문제, 또 국가에서 그 어떤 정부 시책으로 뭐 이제 강하게, 어, 그러한 부분을 어, 영업 개시 명령을 내린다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한 복합한, 복합적으로 복잡한 그러한 미묘한 상황들이 있는데, 또 코로나 환자가 칠만 명이 넘어서서 칠만 천육백 명이 선이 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만, 아, 이러한 모든 상황들이 경제, 뭐 사회복지, 뭐 정치, 뭐 할 거 없이 국방 문제까지 하여튼 온통이 나라가 시끄럽고 어지러운 그러한 생각, 어, 상황 속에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어, 시인의 마음가짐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어, 누군가에게 음, 위로와 그 어떤 그 희망을 예, 줘야 되는 어, 그러한 선, 선사를 해야 되는, 어떻게 보면 직업이고 어떻게 보면 그래야만 되는 예, 예술인이기 때문에 그 예술인으로서의 자격, 또 그 예술인으로서의 각오나 방향성을 틀림없이 확고히 가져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시 쓰는 사람들의 자세가 자꾸 언급되는데요. 어, 시인이 시인으로서의 자격이 무엇이 있을까요? 시를 써야 되는 것이 가장 우선적인 거겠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정말 하나가 되는 마음으로 누군가에게 터치되고 감성적으로 감동으로 다가갔을 때 시인으로서의 보람과 뿌듯한 자부심 같은 것도 느끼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 어제 음, 송추 바베큐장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은 우리 그 저 어, 저희 그 협회 회원 중에 음, 사업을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그 송추에다가 바베큐장을 오픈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저 최종일 대표 축하드리면서 그분의 어떤 사업장을 한번 이제 돌아봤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느낌을 제가 담다 보니까 응원하는 마음으로 쓴, 쓴 글입니다. 하여튼 오늘 글 읽어드리겠습니다. 송추 바베큐장 다선 김승호. 송추에 가니 바베큐장의 글램핑을 개장하여 앞에는 송추 계곡이 있고 오손도손 가족, 친구, 지인 모임에 사람들이 좋아할 공간이 있었다. 새로이 단장하여 말끔하고 쾌적한 공간에서 아이들이 뛰놀고 산책과 독서로 야외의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는 곳. 음, 도란도란 이야기꽃 피어나는 글램핑의 추억이 켜켜이 쌓이고 새록새록 피어나는 기억들에 한 주간의 피로가 위로받고 치유되는 힐링 공간. 오가는 대화 속에 정겨움이 있고 탁 트인 공기와 부는 바람에도 웃음꽃 피어나는 곳. 송추에는 새로운 명소가 생겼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어, 잘 어, 오픈 이제 오픈해가지고 음, 한 주간 이제 어, 운영하고 있는 상황인데 잘 돼서 어, 많은 사람들에게 힐링 공간으로 또 위로의 공간으로 그렇게 아주 그, 그 좋은 어, 사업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바람으로 썼습니다. 음, 하루하루가 그렇습니다. 예, 주어져 있는 일, 일이 있습니다. 주어져 있는 일이, 어, 저도 문득 이제 그 일정이 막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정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또, 어, 바쁜 현실적인 어떤 현상 속에서 자꾸 이제 바쁘게 움직이다 보니까, 사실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 저, 어, 또 시인분하고 또 만나기로 한 약속이 있었는데도, 아, 시간 약속을 안 정하고 장소만, 장소를 특정하지 않은 탓에 그것을 깜빡한 겁니다. 그래서 시간과 장소가 정해지지 않은 약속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도 지금 아마 바쁘셔갖고 놓치셨을 거예요. <laughs> 왜냐면 연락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어, 지금 너무 송구하고, 예, 죄송한 마음입니다. 예, 저도, 어, 그 게으르거나 뭐 이렇게, 어, 저기 해서 그랬던 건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너무 죄송합니다. 아, 꼭 뵙고 싶었는데, 음, 뵐 수가 없었습니다. 시간이 안 됐나 봐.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시간이 안 됐습니다. 하여튼 잊어버렸습니다. 어, 오늘도 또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제 또 중요한 약속이 열한 시부터 잡혀져 있습니다. 어, 일상 속에 그 어떠한 그 미팅과 관련된 일도 있지만 일상적으로 해야 되는 일들과 또 제가 처리해야 되는 또 그런 중요한 일들도 있습니다. 하여튼 그런 일들 속에 저는 하루하루 열심히 노력하면서 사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일상의 루틴 속에서 어떠한 일을 놓치고 계시지는 않을까요? 한 번쯤, 어, 구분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셔야, 그래야 삶에 보람이 있습니다. 그 보람을 가득 안는 그런 화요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놓치거나 또 생각하지 못한, 생각했는데 말씀드리지 못한 이야기가 있을지 모릅니다. 항상 늘 그렇습니다. 에, 사람의 한계가, 에, 그런, 그런 곳에서 나오는 것 같고요. 제가 뭐 메모를 남기거나 뭘 해가지고 이렇게 막, 음, 상업적으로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서 그걸, 어, 계속 제가, 예, 그냥 광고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냥 여러분과 이렇게 만나는 것, 또 누군가가 저의 말과 대화 이러한 내용 속에서 위로받을 수 있고 또 저의 모습과, 어, 함께 하는 그러한 마음들로 나누는 것, 그것만으로도 저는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여러분 하여튼 행복하시고 건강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비가 오고 날씨가 좀 궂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운전, 안전운전 조심하십시오. 어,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